왜 어떤 사람은 돈이 자연스럽게 모이고 나는 아무리 노력해도 제자리일까? 이 의문은 단순한 능력 차이가 아니라 중력의 법칙을 이해했는지의 차이다. 세계가 보이지 않는 힘으로 움직이듯 돈도 인간이 만든 또 다른 중력장을 가진다. 돈이 돈을 끌어당긴다는 말은 단순한 속담이 아니라 실제 작동 원리이다. 오늘은 당신의 삶을 완전히 바꿀 돈의 중력 법칙을 현대적으로 풀어낸다. 돈은 중력을 가진다. 질량이 크면 더 강하게 끌어당긴다. 그리고 가까울수록 더 빠르게 모인다. 이것은 물리학이 아니라 인생학이다. 작은 돈도 중력이 있다. 만 원은 십만 원을, 십만 원은 백만 원을, 백만 원은 천만 원을 점점 더 쉽게 끌어당긴다. 우리가 모으는 돈의 속성은 지구가 우주먼지를 빨아들이며 지구가 된 것과 같은 질서다. 돈은 특정한 사람에게만 모이는 것이 아니다. 중력의 법칙을 이해한 사람에게 모이는 것이다. 돈의 중력을 내 편으로 만드는 행동 원칙은 단순하다. 첫째, 작은 질량을 먼저 만든다. 첫 천만 원은 노동으로 만들지만 두 번째 천만 원은 돈이 돈을 버는 구조로 만든다. 둘째, 돈이 일하게 두는 시간을 길게 가져간다. 중력은 시간이 길수록 강하게 작동한다. 복리와 시간이 만나면 돈의 속도는 기하급수로 증가한다. 셋째, 중력을 방해하는 소비 습관을 제거한다. 돈은 멀어지면 약해진다. 흩어지면 끌어당기지 못한다. 모이게 하고 움직이게 하고 빠져나가지 못하게 해야 한다. 당신이 만드는 첫 천만 원은 작아 보이지만 그건 작은 지구의 씨앗과 같다. 이 씨앗이 자라면 돈은 당신을 향해 자연스럽게 끌려온다. 돈의 중력을 이해하는 순간 당신의 삶은 노력형 인생에서 끌어당김 인생으로 바뀐다.